안녕하십니까. 지바 캠핑카 영업이사 정국입니다. 오늘 대구 지점에서 코코넛 투, 코코넛 쓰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코코넛 투에 대해서 특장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코코넛 투의 가장 큰 특징은 첫째, 차를 자르지 않습니다. 차를 자르지 않고 원형을 다 살려서 전복시나 사고가 났을 때 그 승객의 안전을 최대한 보호를 해주고 있고, 저희가 그리고 또 국내에서 최대 두께의 단열재, 단열재 두께만 오십 밀리미터, 복합 패널을 사용해서 총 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벽체 두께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 캠핑카 회사들의 대부분의 벽체 두께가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복-, 복합 자재를 쓰고 있는데요. 저희는 단열재 두께만 오십 밀리미터고요. 거기에 에프알피하고 안에 내벽까지 합치면 복합 에프알피 구조로 전체 두께가 육십 밀리미터를 저희가 확보하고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열 성능이 월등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가동하시 쾌적하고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장을 그 내구성이 강한 에프알피 소재를 사용해서 한 십 년 이상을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 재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일단 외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쪽에 수납함이 왼쪽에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주유구, 그다음에 외부 샤워기 연-, 연결구, 이백이십 볼트 한전 충전구가 있고요. 이쪽 차량에 보시면 저희가 일 톤 초장축 이게 모델을 사용해서 이 뒷공간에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살려 있고요. 이 철판과 프레임을 다 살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을 저희가 좀 염두에 두고 제작한 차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축이 옆으로 확장된 만큼 사이드 미러도 저희가 확장형 사이드 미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벙커가 넓게 돼 있어서 한 최대 성인 세 분까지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코코넛 투와 쓰리에는 공용으로 길이 삼 미터에 펼쳤을 때 이 점 오 미터가 되는 전동, 수동 겸용 어닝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으로 전동으로 펴시면 되고요. 혹시 모터가 고장나거나 뭐 그 배터리가 없을 때는 수동으로도 돌려서 어닝을 접고 펼 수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길이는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까지 더 추가로 옵션으로 가능하시고요. 어, 코코넛 쓰리에도 똑같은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내로 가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출입구는 방충망과 주 출입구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출입구에는 프라이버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는 다 화이트 톤으로 저희가 그 디자인을 했고요. 저희 코코넛이라는 이름 자, 뜻 자체가 코코넛이 이제 겉에는 갈색이지만 안에를 잘라내면 하얀 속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실내가 코코넛처럼 이렇게 하얀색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저희가 캠핑카 이름을 처음에 코코넛이라고 지게 된 거고요. 아까 먼저 말, 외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인 세 분이 누우실 수 있는 정도의 벙커를 확보하고 있고요. 제가 한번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충분히 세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요. 어, 키가 크, 크지 않은 분들은 세로로도, 세로로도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키가 백칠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은 이제 운전석으로 이렇게 이제 유사시에 그 통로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제 캠핑카에서 생활하실 때는 단열을 위해서 냉방과 난방을 할 때 열이 손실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 평소에 캠핑 시에는 막아 놓으시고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정에서 쓰는 것처럼 넓은 싱크대가 있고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컴프레셔 방식의 디씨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들이 세 개가 돼 있고 상부에도 양쪽으로 상부 수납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코코넛의 가장 큰 장점이 넓은 샤워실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는 건데요. 아마 저희가 그 축 연장하지 않은 차 중에서는 샤, 어, 샤워실 크기가 아마 가장 크지 않을까 <laughs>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높이도 충분히 확-, 확보하고 있고요. 좌우, 앞뒤, 그리고 변기는 옵션으로 이제 고정식 변기나 이동식 변기를 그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는 이동식 변기를 가져다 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이제 유압식 테이블을 사용해서 평소에는 테이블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고 주무실 때는 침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유압을 들어서 누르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여기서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저희가 코코넛 투 같은 경우에는 한 여섯 분까지도 주무실 수가 있는 그 침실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소파 밑쪽으로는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외부 수납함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형 향후 출고되는 코코넛 투는 이렇게 지금 현재는 앉았을 때 앉으면 다리가 좀 이렇게 바닥에서 뜨니까 오래 앉아있으면 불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코코넛 투도 코코넛 쓰리처럼 바닥에서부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단차를 둬서 바닥을 높여서 만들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일단 안정감이 있고 생활하실 때, 그리고 쪽에서부터 뒤쪽까지는 다 연결돼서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수납함이 관통하는 구조라서 짐을 지금보다 훨씬 많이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문이 뒤쪽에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좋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장점이 있는 반면 수납 공간이 그동안 좀 일 톤 기반 다른 캠핑카에 비해서 좀 작다는 말씀이 있으셨었는데, 이제 이쪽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확보를 하면 큰 짐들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많이 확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맥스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컨트롤 패널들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수납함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는 이제 새로 출시된 이천이십 년부터는 그 엘지 스마트 티비 이십팔 인치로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오 킬로그램짜리 무시동 히터가 있고요. 온수기, 그리고 시가잭 이백이십 콘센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출입구 쪽에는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름에 에어컨을 켜시든 겨울에 히터를 켜시든 단열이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우풍도 없고 에너지 소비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똑같은 에어컨을 가동을 해도 배터리 수명 시간이 더 쓸 수 있는 게 단열이 잘 되기 때문에 같은 배터리 용량이라도 저희가 훨씬 더 쾌적한 캠핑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풀옵션 기준으로 했을 때 부가세 포함해서 육천백칠십오만 원이고요. 이 소파 색상이 베이지색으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 단차를 둬서 수납 공간을 더 확보를 했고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티비가 이제 이십팔 인치 엘지 스마트 티비로 바뀌고 있고요. 이 모든 옵션을 포함한, 지금 아까 영상에서 보신 모든 걸 포함한 금액은 육천백칠십오만 원의 코코넛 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